나 2야 이 자식아.
더블 킬.
나 2야 이 자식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운명이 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안 맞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엘사 티리비.
까비.
평화가 함께하시.
더블 킬.
혼돈의 불씨로 내가 흩날리게 될 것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센데? 너무 몸을 대놓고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고통으로 살아있음을 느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 엘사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저런 거 요즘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평화가 함께하시. 가엔나 키리비.
아, 씨발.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평화가 함께하시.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싸움 볼까 이거?
사 엘레사 티리비.
아, 씨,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집중하.
아니 왜 굳이 걔를 노려?
라스리안 온비. 평화가 함께하시.
아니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왜 릴리아를 노려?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은 필요 없.
사 엘레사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제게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가엔나 키리.
내게나 필요해.
평화가 함께하시길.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사엘레사 티리비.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구도 너무 안 좋은데?
가엔나 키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야, 저걸 또 쳐?
흔들리지 말아요.
아씨, 리신 미친놈처럼 잘했다, 방금 거는. 루시안 저걸 또 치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딜이 나오네.
갈등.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엔나
방끝이 아니라 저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라스리안 온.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 우리 팀 형들 수고했다, 진짜로.
라스리안 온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그지?
승리.
라인전은 못했는데 한타를 되게 잘했다, 나도. 아, 야스오로 딜량 1등 하는 판이 진짜 힘들거든요. 그만큼 잘했다는 뜻이다, 이거는. 뿌듯하구만.
불길 공격! 조화는 종식을 강요하기 위한 수단일 뿐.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2야 이 자식아.
Double kill.
나 2야 이 자식아. Holy fucking man.
무질서, 혼, 질서는 무지를 불러오지.
아니, 아 진짜.
조화는 문제일 뿐 해답이 아니다.
아, 좀 봐줘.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라 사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Double kill. Triple kill.
이거였어? 그냥 야스오가 다 한다 그냥 게임. 아이고.
암흑을 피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거 날리면 죽어. 미안한데. 아! 이러면 안 죽겠다. 아, 존나 빠르네 진짜.
가엔나 티리비.
학살 중입니다.
사 엘라 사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회는 필요 없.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느려질 성심하냐? 아마 구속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기갈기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세상
사 엘라 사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 엘라 사 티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갈 뻔했네.
가에 평화가 함께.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사 엘레사 티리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평화가 함께.
아씨, 까비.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거 너무 크산테가 개꿀잼 본판이다. 크산테 거의 인생판인데, 이 정도면. 혼자 딴 게임 하는데.